자, 에코프로머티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 대표 돌아왔고요. 지금 시간은 오후 4시 23분 지나고 있는데, 자, 오늘 주가 흐름 나쁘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하방을 좀 많이 지켜줬습니다. 저는 에코프로머티가 이 장대 long body 양봉 나왔을 때 제가 양봉이 나오기 전부터 이 바닥 자리에서부터 뭐라 했어요? 피보나치 조정대를 딱 그려놓고 되돌림 파동이 나올 거고 실제로 저점에서부터 되돌림 파동이 나와줬어요. 그때 당시 제가 알려드렸던 가격이 20만 5천원 정도 자리였거든요. 요 정도 자리. 20만 5천원 정도 자리에서 매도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이 자리 고점 딱 찍고 주가가 밀리고 있는데 저는 한 18만 1,000원 정도 자리까지 밀리는 걸 좀 예상을 했거든요. 눌림목 자리가 이때처럼 좀 낙폭이 생길 거다, 이런 식으로 낙폭이 좀 생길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생각 외로 굉장히 잘 버티네요. 에코프로머티가 굉장히 잘 버티고 있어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눌림목 자리에서 굉장히 기가 막히게 버텨주고 있고 이 장대 long body 양봉의 절반 정도 수준의 위치에 19만 3천원 정도 자리가 있거든요. 여기를 강력하게 지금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으면은 실질적으로는 좀 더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가져갈 수 있고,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날 19일 월요일 뭐가 예정돼 있죠? 기관의 lock-up 물량이 약 192억 정도가 풀리거든요. 요 정도 물량이 풀리는데 이 물량이 풀렸을 때 순간적으로 주가가 밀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만 그 물량을 누군가 받아준다면 다시 끌어올릴 수 있어요. 그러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또 나올 수 있는 가능성, 20만 5천원짜리 뚫어주고 한 번 정도 양봉을 또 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좀 분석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에코프로머티가 굉장히 그래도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아직까지 추세가 깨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 에코프로머티 관련해서 오늘 중요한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다음 주에 lock-up 물량이 풀린 이후에 또 MSCI 편입, 실제 rebalancing 전까지 어떤 주가의 흐름을 만들어낼 것인지 좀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영상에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영상 시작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자, 이 구독과 좋아요는 지금 매일같이 계속 바쁜 와중에도 에코프로머티 영상을 매일같이 올리고 정확한 분석을 위해서 힘을 쏟고 있는 딱딱도사 김 대표의 노력과 수고를 이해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에코프로머티 관련해서 제가 오전에도 에코프로머티 관련된 대응 전략들을 전부 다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에 만약에 매도를 했다면, 이번 주에 매도를 했다면 다음 주에 재매수 타이밍을 한번 노려보겠다 말씀드렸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서 화요일 정도에 재매수 타이밍을 한번 노려봐야 된다. 그리고 하락폭을 많이 선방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런 내용들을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좀 풀어볼 내용들도 미리미리 이 소통방에서 말씀을 좀 드리면서 우리 가족분들이 안전하게 좀 실시간 대응을 받을 수 있도록 이런 목적성을 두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입장하신 분들은 지금 770명, 800명 가까이 입장을 하셨고요.
실제로 입장을 하시면 제가 에코프로머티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에요. 매도를 하신 분, 매도를 아직 안 하신 분 모두 다 지금 여기에 맞게끔 대응 전략들을 제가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재매수 타이밍, 또 다음 주에 상승이 나왔을 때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면 다음 주 락업 물량 소화되고 올라갔을 때 다시 올라가는 흐름에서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 또 잡아드릴 거예요. 2차 매도 타이밍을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맥점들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기 때문에 에코프로머티 관련된 대응을 소통방에서 받는 걸 권장드린다. 제가 에코프로머티를 이 저점에서부터 계속 피보나치 조정대로 되돌림 파동에 대해서 분석을 했어요. 그리고 그 파동에 대해서 완벽하게 분석해내면서 이 과대 낙폭에 대한 상승을 정확하게 잡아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이 소통방에서 좀 더 정확한 실시간 대응을 받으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추천주 후속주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천주는 제가 이 소통방에서는 두세 달에 2, 3개월에 한 번씩 분기마다 2개에서 한 3개 종목 정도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저는 많은 종목을 드리지 않아요. 왜냐? 2, 3개월에 두세 개 종목도 많은 거예요. 왜냐? 지금 하루에 종목을 매일같이 뿌려대는 그런 소통방도 있더라고요. 그런 채널도 있더라고요. 매일같이 뿌리면 우리 가족분들이 매일같이 살 수 있나요? 매일같이 5개 종목 사가지고 한 달이면은 20일만 따져봐도 100개인데, 100개 종목인데 한 달에 우리가 100개 종목을 살 수가 있을까요? 못 산다고요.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그래서 2, 3개월에 한 번씩 제가 두세 개 종목을 추천드린 이유는 집중도를 높이기 위해서요. 높이기 위해서. 집중도. 좀 더 이 종목에 대해서 심사숙고 끝에 선별의 선별 끝에 수익률이 나올 만한, 그죠? 확률적으로 좀 높을 만한 그런 종목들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우리 가족분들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종목을 자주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좀 더 퀄리티 있는 종목을 받아서 집중도 있게 가는 게 중요하다. 집중도 있게. LS머트나 에코프로머티도 그랬잖아요. 집중도 있게 갔잖아요. 또 집중도 있게 갔던 종목이 있어요. 어떤 종목이냐? 한미반도체랑 HD 한국조선해양. 제가 이렇게 종목명을 공개한다고 해서 추격 매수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종목은 이미 제가 작년 10월 25일 날 추천드린 종목이에요. 작년 10월 25일 날 중장기 종목으로 6개월에서 1년 정도 투자 기간에 가져가라. 중장기로 투자해라. 6개월 이상을 드렸어요. 한미반도체 HD 한국조선해양 몰빵 매수 금지, 5분할 매수 권장한다. 하락에 눌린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해라. 저녁 10시 50분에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를 잠깐 보시면은 제가 언제 추천드렸어요? 이 종목을 10월 25일 날 추천드렸단 말이에요. 이날 이 캔들에서. 그리고 최근에 급등이 나왔는데 최근에 물론 살짝 눌림목 자리에 나오고 있지만 급등이 한번 세게 나왔죠. 10월 25일 날 추천했을 때 제가 뭐라 했어요? 하락의 눌림목 구간에서 분할로 5분할 매수해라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눌림목 구간이 어디서 나왔어요? 바로 이 자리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총 5번의 5분할 매수 타점이 나왔고요. 실제로 제가 추천한 이후에 그리고 급등이 나와줬다.
자, 이런 정확한 매매 타이밍을 잡아줄 수 있는 방송은 주식에너지가 유일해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저를 믿고 따라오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제가 같이 드린 HD 한국조선해양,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HD 한국조선해양. 자, 이 종목도 급등이 나왔죠. 최근에 상승이 나왔습니다. 약 40% 올라갔는데 제가 추천드렸던 날짜가 10월 25일 이날이었고, 그리고 하락의 눌림목 구간 5분할 매수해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섯 번의 구간이 정확하게 나와줬고 급등, 급등, 그죠? 이런 식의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 그래서 이런 맥점들을 잡아줄 수 있는 방송은 주식에너지가 유일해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에코프로머티 대응을 받으시면서 이런 추천주까지 같이 후속주를 받아보시면 된다. 그래서 이 후속주는 제가 지금 공개한 종목 외에 새로운 종목도 이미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입장하셔서 이 종목들까지 받아보시면 되겠고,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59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한테 신청하셔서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에코프로 머티를 본격적으로 보실 건데, 자, 흐름이 살아있어요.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연기금에서 지속적으로 매집하고 있고 사모펀드도 매집하고 있어요. 근데 사모펀드는 단기 물량으로 싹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할 필요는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전략적으로 본다면 2월 29일 날, 이날 2월달 29일 실제 편입 적용일이에요. MSCI. 그리고 28일 종가 끝나고 rebalancing 있고요. 실제 적용하는 날짜는 29일 장이 딱 열리면 적용이 됩니다. 뭐 실질적으로는 그때까지는 MSCI 기대감이 남아있는 거예요. 이 기간에는. 그래서 저는 월요일날, 다음 주 월요일날 lockup 물량이 200억 정도 가까이 풀리잖아요. 192억, 정확하게 보면 192억 정도인데 풀리잖아요. 그럼 풀리면은 이 lockup 물량이 소화가 될 거예요. 소화가 될 때 누가 매집을 해주냐 잘 보셔야 되고, 물량이 털려 나갈 때 누가 이거를 사주냐 보시고, 그 다음에 월요일 내지 화요일날 재매수 타이밍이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냥 들고 계시면 되고요. 19일에서 20일 사이에 재매수 타이밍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21일부터 27일 사이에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한 번쯤 나왔다가 다시 꺾이겠죠. 그래서 MSCI 편입 1이 당일이 되면은 오히려 주가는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좀 보고 있어요. 편입일에는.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지금 자리에서 기술적으로 본다면 19만 3천원 정도 제가 말씀드렸죠. 요 정도. 자, 요 정도 수준을 지켜주면은 다시 저점을 방어해주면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열려있다. 좀 볼 수 있겠고요. 이 자리만 지켜주면 돼요. 근데 만약에 이 자리를 깨트리고 내려간다. 그랬을 때는 우리가 일단 매도를 하고 다시 저점에 잡더라도 매도하는 걸 권장드린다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19만 3천원짜리 잘 기억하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피보나치 조정대로 봤을 때 20만 5천원짜리 이 자리를 다시 한번 재돌파한다면 지금 upside는 사실 신고가 자리까지 열려있긴 하거든요. 신고가 자리 upside는. 근데 이 자리까지 갈 수 있을지는 미지수예요. 미지수지만 그래도 20만 5천원짜리 만약에 뚫어준다면 lockup 물량 소화하면서 월요일 내지 화요일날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온다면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 있다. 한 번쯤은 더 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얘가 신고가 막 나오면서 신고가 랠리가 나온다? 이거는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 추세적인 어떤 반등을 만들어내려면은 뭐가 필요하냐면 산업적인 흐름도 중요해요. 근데 에코프로머티가 2차전지 관련해서 실질적으로 수혜를 받지만, 수혜를 보고 있는 기업이지만 실제로 2024년에 그렇게까지 실적이 좋아질 거다라는 어떤 전망성은 없거든요. 2차전지 전체적으로 그래요. 전체적으로. 2024년은 사실 전기차에 대한 수요도 많이 떨어졌고 많이 과도기, 그죠? 암흑기라고 보시면 돼요. 암흑기. 2차전지의 암흑기다. 근데 2025년부터 스물스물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 정도 2024년에 한 10월, 11월 넘어가면 그때부터 2차전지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 반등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물론 단기적인 어떤 반등세는 이렇게 보여줄 수 있어요. 단기적 반등세. 근데 추세적인 상승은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정해놓고 할 필요는 없어요. 그렇다고 해도 제가 시나리오를 말씀드린다고 해서 정해놓고 무조건 나는 이 자리 오면 매도할 거야. 이 자리 못 지키면 무조건 이 자리 못 지키면 위험하긴 합니다. 근데 이 고점에 대해서는 정할 필요는 없어요. 그때 당시의 흐름을 보고 또 수급을 보고 또 판단해서 제가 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시나리오는 계속 수정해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한 번 정한 시나리오로 계속 갈 수는 없어요. 이순신 장군이 전쟁을 할 때 전쟁을 미리 준비하잖아요. 미리 준비해서 이미 시나리오가 다 짜져 있어요. 전쟁에 대한 시나리오와 어떤 전술들과 이런 것들이 다 짜져 있는데, 근데 상대방이 이제 왜군들, 적군들이 생각했던 대로 안 움직여줘요. 그러면 이 전술을 빨리 바꿔서 시나리오를 수정해야 돼요. 이게 능력이에요. 그죠? 이 장군의 능력이라고요. 우리 가족분들은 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제가 이순신 장군처럼 장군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사령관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가족분들은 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거죠. 그러면은 저는 시나리오를 한번 정했다고 제가 고집불통으로 끌고 갈 필요는 없어요. 그때그때마다 상황에 맞게끔 시나리오를 수정해서 그 수정된 내용을 빠르게 전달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제가 영상을 매일 찍는 이유다. 매일 찍는 이유가 뭐예요? 주식은 매일같이 변동성이 생깁니다. 매일같이 어떤 흐름이 바뀌어요. 하지만 큰 흐름은 분석할 수 있는 거예요. 큰 흐름.
큰 흐름은 크게 바뀌지 않는다. 2차 전지가 추세적 반등이 뭐 이렇게 쉽게 나오긴 어렵다. 이런 것들은 불변의 법칙이에요. 근데 약간의 차이, 뭐 여기서 매도할지 여기서 매도할지 요 정도의 차이는 흐름에 맞게끔 보면서 대응하는 거다. 이거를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제 영상에 댓글들이 또 많이 달렸어요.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가족분들이 댓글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최근에 제가 부동산 그 부지를 좀 알아보고 다녔고 사무실을 좀 얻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사무실에서는 영상도 좀 촬영을 할 거고 개인적으로 제가 준비하는 뭐 사업이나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새롭게 좀 추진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저를 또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정말 감사드리고, 최근에 제가 오전장 브리핑을 못 올린 이유가 이런 일들 때문에 오전에 좀 부동산을 돌아다니느라고 계속 건물들 보고 사무실 보고 하느라고 좀 바빴습니다. 지금도 공사 때문에 오늘 오전에도 다녀왔는데 이러다 보니까 제가 좀 영상을 오전에 못 올려드리면서 딱딱도사 게을러졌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게을러진 게 아닙니다. 제가 항상 우리 가족분들에게 공지를 남기고 항상 말씀해드리고 먼저 미리 말씀드리고 걱정하실까봐 이런 것들이 다 책임감이에요. 책임감. 제가 바쁜 일들이 정리되면은 바로바로 또 이제 영상을 예전처럼 또 올려드릴 거예요. 거의 다 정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제가 바로 다녀오자마자 영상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책임감이에요. 책임감. 에코프로머티 주주분들이 제 영상을 기다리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올려드리려고 불이 나게 달려왔어요. 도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도사님의 정확한 메시지 때문에 입가에 미소가 자주 나옵니다. 우리 가족분들이 입가에 미소가 지어질 정도로 제가 열심히 노력하겠다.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가족분들의 평생 지원군이 되드리겠다. 그죠? 평생 지원군. 제가 물론 우리 가족분들에게 뭐 돈으로 막 도와주고 이럴 수는 없어요. 그죠? 그럴 수는 없지만 주식 공부 도와드리면서 우리 가족분들이 주식 진짜 잘할 수 있도록, 어렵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분들이 힘든 주식시장에서 그래도 살아남을 수 있도록 평생 도와드리겠다. 평생 지원군. 제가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그만큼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애정을 가지고 있어요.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피곤하신데도 영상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의 이런 응원의 메시지가 정말 너무 저에게는 힘이 되고 감사하다. 그래서 이런 댓글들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했고, 그리고 저한테 건강 잘 챙기라고 또 많이 이야기해 주셔서 제가 내일 건강검진 받으러 갑니다. 그래서 또 우리 가족분들이, 제가 이제 30대 후반인데 저도 이제 건강검진 받고 건강을 좀 챙길 나이죠. 우리 가족분들이 이제 50대, 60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분들이 많아요. 어른분들이 말씀하시면 잘 들어야죠. 제가 주식은 오히려 제가 강의를 하고 있지만 삶에 있어서는, 삶의 지식에 있어서는 우리 어른분들, 우리 가족분들이 저보다 훨씬 선배님들이기 때문에 삶의 지식은 제가 배워야 돼요. 제가 배워야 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건강 잘 챙기고 건강검진 받아라. 우리 가족분들이 이렇게 걱정해 주시면 제가 그거 따라야죠. 그래서 내일 오전에 제가 아침 일찍, 오늘 저녁에 금식해야 되는데 건강검진 받고 잘 받고 와서 또다시 영상을 또 올릴 거고요. 자, 정말 감사드리고, 자, 오늘 영상 이해가 잘 되셨으면은 딱딱 이해가 잘 됐음 댓글을 좀 남겨주시고, 에코프로머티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수익률을 더 극대화시킬지 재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 다 볼 거기 때문에 전부 다 소통방에 웬만하면 입장하신 거 권장드리고, 후속주까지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이런 후속주 종목까지 미리 받아보시기 바랬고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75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자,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